북한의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을 보고 그리고 기근이라든지 평양 이외의 어떤 민심들을 본다면 만약 백두산이 오나 육 급 정도의 화산 폭발이 일어나서 그 백두산 주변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면 그게 도미노 현상을 일으켜서 북한 체제에 굉장히 심각한 위기감을 불러일으킨다라는 거죠. 사실 어떻게 보면 백두산 폭발이 가져다준 영향은 북한 내부에서 군사 쿠데타 충격보다 더 클 수도 있다 라고 봐야 됩니다. 만약에 육 급 정도의 화산이 폭발을 하게 되면 천진에서 흘러넘친 물로 백두산 인근에 대홍수가 발생을 하고요. 대홍수가 영향을 받는 지역에서는 토지가 황폐화되고 또 수십 년 동안 북한의 북부 지역의 생태계는 복원이 불가능해지고요. 그리고 화산재라든지 수많은 영향들 때문에 평양까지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는데요. 북한의 도로라든지 댐이라든지 전기, 그다음에 광산 등이 마비가 오고요. 그다음에 북한 전역에서 호흡기 질환, 뭐 식수 오염 등이 발생하게 되겠죠. 그리고 뭐 육 급 정도가 되면 기온이 급강하해서 단순히 터지는 그 시간뿐만 아니라 순차적으로 일 년이 이 년 영향을 미쳐서 혹한, 그리고 기후 교란, 단기적 폭우, 가을과 겨울의 추위가 또 이상으로 흔들리고 그러면서 각종 작물들이 기록적인 흉작을 하게 되겠죠.